오늘의 QT는 떠나 보내는 자의 마음, 요게벳의 노래 배경음악 버전입니다. 오늘의 QT는 예전에 작성한 떠나 보내는 자의 내용과 동일합니다. 찬양 요게벳의 노래를 들으며 QT의 내용과 어울린다는 생각이 들었고 다른 교회로 떠나시는 목사님을 생각하며 다시 제작하였습니다. 물이 주인을 만나 얼굴을 붉혀 포도주가 되듯이 QT가 찬양을 만나 감동의 깊이가 더해지기를 소망합니다.
어떤 마음이었을까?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Go and make disciples of all nations, baptizing them in the name of the Father and of the Son and of the Holy Spirit, and teaching them to obey everything I have commanded you.
상자를 덮고 강가에
이미륵의 자전적 소설 압록강은 흐른다는 제가 각별히 좋아하는 책입니다. 일기를 쓰듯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문체와 내용은 마치 소설이란 이렇게 쓰는 것이다 라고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흔들 흘러내려가
그렇지만 이 사실만 가지고는 특별한 이유가 되지는 않습니다. 이미륵의 소설 같은 삶 자체가 돌아가신 제 아버지를 떠오르게 하기 때문입니다.
눈을 맞추며 주저앉아
이미륵은 천팔백구십구 년 황해도 해주에서 자손이 귀한 집안의 막내로 태어났습니다.
삶의 창조
위로 누이만 셋인 집안에서 아들을 낳기 위해 어머니가 미륵불에 지성을 들인 끝에 낳았기 때문에 이름도 미륵으로 지었습니다.
삶을 맡긴다.
그가 다닌 학교는 해주 제일 소학교, 보통학교로 훗날 제 아버지가 다니신 학교이기도 합니다.
하나님 그 손에
금지옥엽으로 보살핌을 받은 이미륵은 경성의학 전문학교 삼 학년 때 삼일운동에 연루되어 고향으로 피신하게 됩니다. 이미 아버지와 사별하여 홀로 된 그의 어머니는 아들이 일제에 체포될 바에야 차라리 유럽으로 보내기로 결단합니다.
어떤 마음이었을까?
기약 없이 떠나는 스무 살의 아들에게 헤어지며 남긴 어머니의 말은 이 소설의 클라이막스에 해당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처 없이 물에 흔들 흔들
너는 겁쟁이가 아니다. 어머니는 오랫동안 잠자코 걷다가 말하였다. 너는 자주 낙심하기는 하였으나 그래도 충실히 너의 길을 걸어갔다. 나는 너를 무척 믿고 있단다. 용기를 내라. 너는 쉽사리 국경을 넘을 것이고 또 결국에는 유럽에 갈 것이다. 이 애미 걱정은 말아라.
너의 삶의 참주인 너의 참
나는 네가 돌아오기를 조용히 기다리겠다. 세월은 그처럼 빨리 가니 비록 우리가 다시 못 만나는 한이 있더라도 슬퍼 마라. 너는 나의 생활에 많고도 많은 기쁨을 가져다 주었다.
너를 이끄시는 주
자, 내 아들아, 이젠 너 혼자 가거라.
너의 삶을 드린다.
이 대목에서 이민욱과 같은 나이인 스물에 월남하신 아버지는 가족과 어떤 가슴 아픈 이별을 하셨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이민욱은 압록강을 건너 중국 상해로 이동한 후 배를 타고 유럽으로 가서 프랑스를 거쳐 독일 뮌헨에 정착하지만 결국 어머니가 기다리는 고향에 돌아가지 못하고 그곳에서 오십일 세를 일기로 생을 마감합니다. 일제의 압제를 피해 도피한 그가 독일에서 낸 처음이자 마지막 소설이 독일어판 압록강은 흐른다입니다. 독일에서 좋은 평판을 받은 이 소설을 한국에 알리기 위해 번역한 사람은 아이러니하게도 총독부 관리 출신 변호사의 딸로 당시 독일에 유학 중이던 전혜린입니다. 마리아가 예수님을 떠나보낼 때 마음은 어떠했을까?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가서 전하라 라고 말씀하실 때 어떤 마음이었을까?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예레미야 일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녀의.